비난과 불평, 험담을 쫓아내라 라는 저자는요, 아니엘라 그레고릭이라는 분이십니다. 폴란드 자유노조 운동 중에 박해를 받아 1986년에 남편 예지 그레고릭, 네, 이분이 사실 좀 더 유명한데요. 아내가 쓴 챕터입니다. 정치적 망명자 신분으로 미국에 건너왔습니다. 프로 운동선수인 아니엘라는 세계 역도 선수권 대회에서 5회 우승하고 6개의 세계 기록을 세웠습니다. 남편도 세계 역도 선수권 대회에서 4회인가 아마 우승했었고요. 네, 세계 기록도 세웠던 분입니다. 그녀와 예지는 2000년 UCLA 역도팀을 창설해 수석 코치가 되었고요. 아니엘라는 노리치 대학에서 문예창작 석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네, 운동으로 뭔가 이렇게 좀 단련된 그런 삶에서 나오는 그런 지혜가 오늘 이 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자, 페이지 228페이지입니다. 페이지 228페이지. 청년 시절엔 대부분 자기 삶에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으면 어쩌나 걱정이 많다. 생각지도 못한 행운 같은 건 언제쯤 찾아올까 기대도 하면서 말이다. 네, 청년 시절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대부분이 걱정과 염려와 근심이 많죠. 그러다 보면 행운은 까마득히 멀리 있다는, 그래서 영영 찾아올 수 없을지 모른다는 부정적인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찾아오는 시절이 또한 20, 30대이기도 하다. 부정적 생각, 네, 걱정. 부정적 반응의 첫 번째 징조는 뭐다? 짜증이다. 네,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생각하기에 아, 맞다. 부정적 이 반응의 첫 번째 징조는 짜증이죠. 예. 짜증만 내지 않아도 삶은 한결 좋아진다. 정말로 좋은 문장인 것 같아요. 짜증만 내지 않아도 삶은 한결 훨씬 좋아진다. 네, 짜증이요. 부정적 반응의 첫 번째 징조는 바로 짜증이라는 거죠. 네, 이 짜증. 자, 짜증이 났을 때는 이 대처하는 방법이 나오는데, 정말 저는 맞다고 확신합니다. 짜증이 났을 때는요, 짜증이 났다는 걸 먼저 알아차려야 됩니다. 그런 다음 어떻게 해요? 즉시입니다. 즉시 나 혼자 시간을 보내면서 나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들이 겪을 수도 있는 정서적 고통을 대폭 줄인다. 짜증이 막 치밀어 올랐을 때는요, 그걸 알아차리는 게 1번. 그리고 두 번째 어떻게 해요? 즉각적으로 나 혼자만의 독립된 공간과 시간을 갖는 거죠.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저만 느끼는 거 아니죠? 우리 다 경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229페이지입니다. 심호흡을 하는 사이사이에 마음을 가라앉히고 머릿속에서 오가는 생각들과 내 앞에 있는 다른 사람을 살펴볼 무엇을 갖는다?
여유를 가져야 한다. 나아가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전혀 없을 때에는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이 상책이다. 입 닫는 것이 상책이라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 좀 중요한 부분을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심호흡하는 훈련 연습이 필요할 것 같고요. 마음을 좀 가라앉히는 시간들을 계속적으로 가져보면 어떨까요? 결과적으로는 여유를 만드는 겁니다. 여유가 없기 때문에 짜증이 막 나는 거죠. 여유, 뭔가 막 쫓기고 이렇게 강박관념 속에 살아가다 보면요, 여유를 잃어버리잖아요. 여유를 가질 수 있도록 뭐 하자? 심호흡을 하자. 마음을 가라앉히자라는 것입니다. 심호흡이요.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이거 5번만 해보세요. 그러면 진짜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심호흡, 마음을 가라앉히고 여유를 갖는 것. 네, 언제요? 특별히 짜증이 좀 났을 때에, 아, 올라오고 있다. 이때 바로 어떻게 해요? 심호흡 하는 거죠. 여유를 만드는 것. 오늘 이 챕터에서 핵심 부분입니다. 비난을 거부하고 불평을 늘어놓지 않으며 남의 험담을 하지 않는다. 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비난을 거부하기. 두 번째, 불평 늘어놓지 않기. 세 번째, 남의 험담을 하지 않기. 야, 이거 진짜 당연한 거 우리 알고 있지만 잘 되지 않는 부분이잖아요. 비난을 거부하고 불평을 늘어놓지 않고요. 남의 험담을 하지 않는 겁니다. 비난 거부, 불평 늘어놓지 않기, 남의 험담하지 않기. 세 번째, 남의 험담하지 않기. 이거 나는 하지 않더라도 내 주변에 다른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험담하고 있는 그 자리에 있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 네, 자연스럽게 그 자리를 벗어나는 겁니다. 거기에 동조하거나 뭐 고개 끄덕 이렇게도 하지 않고요. 자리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아우, 화장실 가고 싶네 하면 어쨌든 지혜롭게 그 자리를 모면하는 겁니다. 남의 험담을 하지 않기. 네, 이런 자리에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나 스스로는 어떻게 해요? 불평을 늘어놓으면 안 됩니다. 네, 저도 가끔 이렇게 할 때가 많은데 불평을 늘어놓지 않는 것이요. 네, 비난을 거부하는 것. 네, 정말 중요한 개념입니다. 자, 그래서 행복이란 뭐냐? 비난을 거부하고 불평을 늘어놓지 않고 남의 험담을 하지 않을 때에 행복은 자연적으로 찾아온다라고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진짜 맞는 것 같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비난을 거부하고 불평을 늘어놓지 않고요. 다른 사람을 험담하지 않을 때에 행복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229페이지 비난, 불평, 험담 중 하나를 시작하는 순간, 어떤 것이든지 이 중에 하나를 시작하는 그 순간 부정적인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비난이든 불평이든 험담이든 하나를 시작하는 순간 아주 작은 그 하나의 그 시작이 결과적으로 부정적인 사람이 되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이는 내가 책임져야 할 내 삶을 회피하고 있다는 강력한 경고다. 정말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내가 책임져야 될 내 삶을 회피해버리는 거죠. 그 자리를 벗어나는 겁니다. 경로를 이탈하는 거죠. 강력한 경고다. 부정적인 태도는 오염 물질과도 같아서 정신과 인간관계를 더럽힌다. 내가 책임져야 될 내 삶을 회피하는 것, 책임 회피요. 뭐가요? 비난과 불평과 험담 중 하나를 시작하는 그 순간 부정적인 사람이 되는데 이것은 바로 책임 회피다라는 것. 내가 책임져야 될 내 삶을 벗어나고 경로를 이탈하고 도망치게 되는 것이죠. 비난과 불평과 험담이요. 그래서 저도 오늘 이 챕터를 다시 한번 막 몇 번을 반복해서 읽어봤습니다. 그러면서 저 자신을 좀 돌아보고 반성하게 되는 계기가 됐어요. 전문 용어로 회개라고 하죠. 그래서 참 마음이 무겁더라고요. 돌아보니까 비난도 참 자주 하는 것 같고요. 불평도 꽤 많은 것 같고요. 험담도 종종 하는 나의 모습이 있다라는 것이죠. 선배님들 어떠신가요? 내가 책임져야 될 내 삶을 회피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네. 비난과 불평과 험담 중 하나를 시작하는 순간 부정적인 사람이 되는데 이것을 거꾸로 거슬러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부분입니다. 229페이지에 비난과 불평과 험담을 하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좀 더 나아가서요. 클라이언트든 친구든 내가 교류하는 누군가가 부정적인 태도에 젖어드는 게 어떻게 해요? 보이면 그를 긍정적인 해결책 방향으로 이끌려고 하는 적극적인 행동을 취하도록 하라. 소극적인 행동은 뭡니까? 어떻게 수동적인 건 뭐예요? 내가 비난과 불평과 험담을 하지 않는 거죠. 그 자리를 벗어나는 것. 요것도 물론 훌륭하지만 더 멋진 건 뭐예요? 적극적인 행동을 취하는 겁니다. 누군가 부정적인 태도가 눈에 보이는 순간 그를 어떻게 해요? 긍정적인 해결책으로 끄집어내는 겁니다. 자, 핑크색. 좋은 메시지를 미리 준비해 두었다가 적시에 전달하는 현명한 친구가 되어주어라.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좋은 메시지를, 좋은 글, 우리가 독서를 하든 어떤 리더 스피치를 듣든 아니면 내가 뭔가 생활 가운데 내가 깨달은 어떤 지혜와 통찰들을 미리 기록해 두는 거죠. 미리 기록해 두는 거예요. 그걸 미리 준비해 두었다가 적시에 딱 보이는 순간 그걸 캐치해 가지고요, 전달하는 현명한 선배님들 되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미리 준비해 두었다가 적시에 전달하는 거예요.
미리 준비하고 적시에 전달하는 거예요. 적시에 전달하려면 미리 준비해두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내재화되어서 언제든지 탁 튀어나올 수 있는 그러한 준비. 네. 그래서 오늘 마흔이 되기 전에 10번째 시간으로 한번 정해봤습니다. 비난과 불평과 험담을 쫓아내라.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 비난과 불평과 험담이 찾아오는 그 순간들을 어떻게 해요? 네, 바로 멈추시고요. 혼자 독립된 시간과 그런 어떤 장소에서 네, 심호흡하시고요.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네, 그리고 또한 적극적으로 그런 모습이 보이는 분들 계시다면 그 자리에서 끄집어내셔서, 네, 좋은 쪽으로, 긍정적인 쪽으로 돌이키시는 그 일들을 한번 감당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비난과 불평, 험담을 쫓아내시는 하루 되시기를 응원 드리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